안녕하세요, 수락 어린이 여러분. 80일간의 긴 겨울방학 잘 보내고 돌아왔나요? 여러분은 왜 우리 학교가 이렇게나 오랫동안 방학을 했는지 알고 있나요? 알고 있는 사람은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네, 어떤 친구들은 알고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알았는데 까먹은 것 같네요. 우리 수락초등학교는 길고 긴 겨울방학 동안 여러분들이 더 잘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공사를 했어요. 그럼 과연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러 갈까요? 여러분, 지금 천장을 한번 보세요. 천장에 냉난방기가 바뀐 것 눈치챘었나요? 오래돼서 자주 고장나던 냉난방기를 최신형으로 바꿨어요. 앞으로는 더운 여름, 추운 겨울에도 고장 걱정 없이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겠죠? 눈썰미가 좋은 친구들은 냉난방기 말고도 전등이 바뀐 것도 눈치챘을 거예요. 기존에 사용하던 형광등은 전기도 많이 들어가고 자주 고장이 나서 환경에도 안 좋고 비용도 많이 들었답니다. LED 등으로 변경해서 이제 전기도 덜 들고 밝고 고장도 잘 안 날 거예요. 밝으니까 공부가 더 잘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천장에 있던 석면을 제거하고 우리 몸에 해롭지 않은 천장으로 바꾸었어요. 앞으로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한 또 다른 장치, 문 위에 리모컨처럼 달린 것 보이시나요? 화재 시 불이나 연기가 퍼져나가지 않도록 안전하게 자동으로 문을 닫아주는 장치예요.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어요? 2층 디자인실이 있던 자리에 새로 생긴 AI 교실이에요. 코딩에 관심 있는 학생들, 특히 고학년들은 이곳에서 재밌는 수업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오래돼서 많이 낡았던 디자인실이 정말 산뜻해졌네요. 아직 물건들이 들어오지 않아서 조금 심심하네요. 짜잔! 이곳은 호텔이 아닙니다. 수락초등학교예요. 고장나고 지저분했던 오래된 양치대가 아주 깔끔하게 바뀌었어요. 이제 여기서 대걸레 빨면 안 됩니다.
트리하우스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죠? 사실 방학 전에 거의 완성되었는데 아직 여러분들이 사용해보지는 못했지요. 방학 동안 마무리 공사까지 완료되었답니다. 나무 데크도 겨울방학 전에 공사는 거의 끝났었어요. 학교가 계속 공사 중이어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살펴보지 못했을 거예요. 나무로 되어 있는 구령대도 참 마음에 드네요. 우리 수락 어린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꿈담 놀이터예요. 방학 중에 공사를 마무리하고 오늘 2교시 끝나고 10시 30분에 개장식을 할 예정이에요. 혹시 궁금한 친구는 담임 선생님의 허락을 받고 구경 와도 괜찮아요. 이제 마음껏 뛰놀아도 되지만 신난다고 너무 흥분해서 뛰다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합시다. 화장실에 가본 친구들은 깜짝 놀랐을 수도 있어요. 화장실이 사라졌거든요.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공사를 하고 다다음 주부터는 멋진 화장실로 다시 태어날 예정이니 불편하더라도 조금만 참아보아요. 지금은 각 층에 한 개의 화장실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서 화장실을 이용하도록 해요. 화장실에서 다른 학년을 만나더라도 서로 이해하고 친절하게 생활하도록 해요.